아니, 처음에 인사하고 해야지, 시원아.
알았어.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에는 역시 수박이니까 수박 ASMR 찍어볼게요.
야, 시원아.
이게 바로 리얼 방해 공작.
야, 다 가리면 안 되게.
이번엔 직접 강시원의 입구멍을 <laughs> 막는다.
야, 형아가 <laughs> 방해하지 말고.
수박은 여름에 녹을 수도 있으니까.
강시원 원격 조작. 강시원 공격 광광광.
짠, 도도둔두둔.
시원아, 잠깐만.
왜?
어, 아니야, 아니야.
응?
잠깐만.
구멍이 뚫렸어.
형아.
구멍 뚫렸어.
구멍이 뚫렸어?
어, 봐봐, 구멍 뚫린 거.
그러네. 한번 콕 찍어서 먹어야 되겠다. 그렇지. 아이고.
카메라 원격 조작.
아이고. 야, 일로 와, 시훈아, 너도 옆에서 같이 찍어, 그러면.
하나를 파주고 <laughs> 음료수를 요렇게 해주면
바이비베. 원격 조작.
야, 이게 무슨 ASMR이야. <laughs>
강시원의
<laughs>
이건 그냥
야, 빨리 먹고 치우자.
어여, 먹고.
아야, 안 떠졌나?
아이고.
어려. 야, 시원.
시훈, 일로 와서 이거 먹어.
짠. 요렇게 옆으로 먹으면 되지 않아?
<laughs>
내가 잡았어.
오, 떨어졌다.
공룡의 얼굴 귀찮은 얼굴.
한 입에 싹 먹고.
어이.
저거를 그냥.
맛이 어때요, 시원아?
맛있어요.
좀 길게 표현해 주세요.
예예예예.
다 먹고, 시원아 다 먹고.
맛있으면 때리기.
다 먹은 것 같은데 뭐.
어.
와.
끈다, 시원아.
나 여기 있어. <laughs>
인사하고 안녕.
안녕. 아야. 안녕.